네, 안녕하세요. 종합반 팔십 기 삼성 면접반 육십 기 수강생입니다. 저는 종합반에서 홍기찬 선생님의 스캔 미팅을 통해 다른 지원자들이 가지지 못한 저만의 강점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에피소드를 자기소개서에 녹여내서 이번에 조금 어려웠던 삼성 서류 전형의 문턱을 넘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 면접반에서 임원분들께서 어떠한 지원자의 성향을 선호하시는지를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요즘 채용 시장이 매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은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계획한 일을 하루하루 열심히 하면서 조금씩 노력을 하다 보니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취준 스터디와 그리고 선생님들께 많은 자문을 구하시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홍기찬 선생님의 일월 한 달 반을 수강한 수강생입니다. 어, 저는 두 가지 정도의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모의 면접과 두 번째는 사후 관리 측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면접 스터디를 하시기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면접관의 경험이 있으시거나 또는 그런 분들이 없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질적인 면접의 경험을 쌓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홍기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오랜 경험을 통해서 면접에 관련된 노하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피드백을 굉장히 확실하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후관리인데요. 사후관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멘탈을 잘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후관리를 통해서 여러분 지금 같은 안 좋은 시기에 어, 실질적으로 홍기찬 선생님과 같은 많은 대화를 나눔으로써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어, 사후 관리, 그리고 멘탈 관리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동기부여가 많이 안 되실 텐데 여러분들 하시는 거 분명히 빛을 발하는 순간이 있다는 거 제가 몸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나는 논리가 있어야 이게 해결이 되죠. 너무 의리되지 말라는 거죠. 여기를 가야겠다라는 생각, 조직의 교육을 받을 때 오히려 그게 마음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의견 개진이 가능해질 수 있으니까.
아마 들어가게 되면은 좀 지금은 되게 이제 행복하실 텐데 막상 들어가서 또 얘기 듣다 보면은 막 부정적 이야기도 많이 듣고 막 그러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또 고민하게 되는 상황들도 펼쳐질 텐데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제일 첫 번째는 우선은 우리가 이제 좋은 직장을 선택을 할 때 여러분들 이제 삼성에 조 입사하셨으니까 뭐 최고의 타이틀을 얻은 건데 한번 볼게요. 우리가 포지션을 찾을 때 돈도 보죠. 연봉. 무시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근무지도 뭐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이것도 이제 본인도 거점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는 게 타이틀. 어떤 타이틀의 회사에 가야 되냐. 이것도 이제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보면 요즘 워라밸 많이 따지죠. 그렇죠? 주로 이 네 가지 정도에서 의사결정 해가지고 여러분들 취업을 해요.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여기서 좀 쭉 플러스 알파 시켜야 되는 건 여러분들 가는 회사와 그 산업에 대한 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삼성 들어갈 때도 어머님 꿈을 좀 이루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 이 부분은 뭐 지금 구직자들 할 수 있는 최고 수준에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됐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일 힘들어하는 건 이걸 거예요. 나중에 이제 워라밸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들어가게 되면 근무 강도가 타 기업들 대비 조금은 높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타이틀하고 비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저 누구씨는 삼성에서 사회생활 시작하셨네요. 그러니까 라는 부분이 본인한테 이점이 될지는 꿈에도 몰랐대요. 사회생활하는 데 있어서 타이틀이라는 건 무시할 수가 없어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타이밍은 배치 타이밍이에요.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그룹 연수 받고 계열사 연수 받고 사업부까지 내려간 다음에 여러분들을 교육을 시키고요. 교육시킨 다음에 마지막에 얘, 얘가 각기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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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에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해요. 인사에서는 이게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각 계열사들마다 교육과 연수가 이루어질 때 소소한 감투를 쓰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이유는 제가 경험했던 지도 선배라는 좋은 기회가 올지도 모르고 덧대어서 배치 면담을 받을 때도 더 원활한 상황에서 의견 개진이 가능해질 수 있으니까. 회사 생활은요, 성과가 큰 차이가 안 나요. 기회를 받으면 여러분들 왜 칭찬이 뭐, 뭐 고래를 춤추게 한다, 회사 생활도 그렇거든요. 내가 주목받고 상사가 나를 좋아하고 그냥 인간적으로 그래야 퍼포먼스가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결국 그 부서에 가서의 네트워킹이 업무 성과를 확보해요. 어, 여러분들이 뭐 백날 해봐야 아무 퍼포먼스 안 나요. 선배들의 도움 없으면 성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좀 인사 많이 하시고, 그래서 조금의 성과를 좀 끌어내면 나중에 좋은 기회가 있다. 그 말씀 드리고요. 힘든 이 코로나 시국에 취업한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작은 보탬이라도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오늘 행사 강의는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홍기찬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십 년 상반기 채용은 정말로 힘들었어요. 근데 그나마 삼성에서는 채용이 있었고 디에스 위주의 채용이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반기 제 오프라인 수강생들 한 칠십 명 정도가 이제 합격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도 삼성이라는 그룹은 그냥 우리나라 일 등급 그룹, 그래서 내가 못 가 이렇게 판단할 것이 아니라 채용 인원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도전해야 될 그룹이고요. 이십 년 하반기 때도 동일하게 흘러갈 공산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전 좀 하셔야 되는데, 합격한 친구들의 면면을 보면 이제는 서류 전형이 예전보다 타이트해졌어요. 그래서 단순히 학점이 높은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학점의 질을 더 많이 보게 되고 지원하는 회사의 공정과 재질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학습, 그 다음에 직무 관련된 경험을 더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년 하반기 때 삼성 자소서를 쓸 때 여러분들 예전보다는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는 부분, 그 부분을 놓치지 마시고, 지사 시험이 이십 년 상반기 때 온라인으로 진행이 됐고 하반기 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십 년 지금 상반기 같은 이번에 오늘 제 학생들 보면 삼성 면접장 가서 오프라인으로 또 테스트 형식의 지사 시험을 좀 봤거든요. 근데 제가 보건대 현재 코로나가 진행되는 그 여파를 봤을 때 온라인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도 삼성 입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지사 시험이니까 그 온라인 인터페이스에 맞게끔 연습을 해야 된다. 그 부분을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번 이십 년 하반기 삼성 면접 같은 경우에는 피치 면접이 좀 변화가 생겼어요. 코로나 때문에 판서 형식이 아니라 그냥 구두 형식, 그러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면접관과 면접자 사이에 기술적인 질문을 주고받는 식으로 이행이 됐는데, 또 반면 이십 년 상반기 씨아이엠 쪽은 그냥 기존의 면접 방식 유지가 됐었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 대비는 제가 보건대 이십 년 하반기도 예전 형식, 다시 말해 어, 여러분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면접관 앞에서 발표하고 질의응답하는 식으로 면접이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공 관련된 핵심 이론과 개념, 그 다음에 반도체 재질 공정, 또 내가 지원하는 그 회사의 재질과 공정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십 년 상반기 때는 삼성도 문과 채용이 너무 축소됐어. 금융권 계열사들도 조금밖에 안 떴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에서 뽑는 영업과 마케팅의 채용도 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하반기 때는 이게 다양하게 확대 적용됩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는 인턴 채용이 있었지만 하반기 때는 정규 공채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이십 년 하반기를 타겟팅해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지금 다른 산업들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실적 나오는 거 보면 알겠지만 삼성이 주도하고 있는 반도체 시장, 여기는 실적이 괜찮습니다. 또 코로나 이후에 또 바이오 투자가 활성화되고 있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에피스 같은 기업들도 놓칠 수가 없고 금융권 채용도 함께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이과 공통으로 힘든 시기이지만 삼성그룹에 대한 도전은 누구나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학교에 대한 차별보다는 여러분들 직무에 대한 지식에 대한 그런 차별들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좋은 학교를 못 나왔으니까 못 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전향적으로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사 시험이 온라인으로 준비를 하게 되면 아마 이번 하반기 때 다른 기업들도 온라인 인적성을 많이 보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준비를 하시면 타 기업에 도전하는데도 보탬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힘든 시기이지만 차분한 마음으로 차근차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위포트의 홍기찬이었습니다.